분명 그대는 나일세, 분명 그대는 나일세, 나는 미처 몰랐네.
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오래간만입니다.
예, 네,
오늘은요, 고시가리 또는 고소가리라는 그 화제로 한번 또 고분에 대한 얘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음, 네, 예, 잘 듣겠습니다.
그 고시가리 또는 고소가리, 고소가리는 고구려 말이랍니다.
음, 음, 아,
고시가리는 백제말. 그런데 문경새재에 있는 문경, 거기에 이제 관자가 들어가는 옛말이 고시가리래요.
네, 네, 음,
그 고시가리가 뭐, 뭐 뜻하냐? 고시는 꽃의 옛말, 가리는 대가리였지 가리가 이제 머리랍니다.
음, 음, 네,
그 머리에 이제 꽃, 그런 뜻에서 고시가리 됐다.
네,
이렇게 저는 생각하는데요.
아,
그 고시가리, 그게 이제 그 예전에 그 대성동 고분 이십구 호 삼 세기 말 이때 지은 고분에서 나왔다 하는 말씀 드렸고, 저 거기서 고소가리가 나온 동시에 그 무덤은 그 순장이 돼 있고, 그리고 그 외에도 또 이러한 그 구리솥 동복이라고 한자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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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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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것이 나와서 이 무덤의 주인은 필경 북방 유망민족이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북방 쪽, 음, 음, 음,
저는 이게 밑에서 온 사람이다, 밑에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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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요, 그 비슷한 꼴에 고소가리가 복성, 아, 복천동 고분 십일 호 또는 일 호에서 나오거든요.
네, 음, 네, 음,
좀 그래서 이제 무슨 연관성이 있지 않았겠는가?
음, 음,
그래서 이제 더듬어 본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복천동 하면은 그게 이제 부산에 있고 거기에는 저 임나가라가 있던 곳이거든요.
그렇죠. 네, 네,
거기에는 지금은 하단으로 돼 있지만은 원래는 그 전에는 초량, 그 전에는 초라, 그 전에는 초발, 그 전에는 조바라, 이런 식으로 이제 이름이 바뀐 걸 제가 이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음, 초량, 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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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런데 <laughs> 요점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대성동 고분이 있는 그게 이제 이게 그러니까 그 구야가 있던 곳이거든요.
네.
구야 삼국시대 때, 아니 삼한시대 때 이게 삼 세기입니다.
네.
이때 이제 구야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구야가 김해라는 건 이제 다 인정해요.
음.
그런데 그 무슨 하여튼 좀 공교롭게도 그 위지 외인전, 외지 한전이 있고 그 다음에 잇따라서 그대로 외인전이 있습니다.
네. 위주 외인전. 네.
거기에 이제 그 말하자면 그 역사를 갖다 기초한 것이 뭐냐면 대방관리가 직접 과가주선 이제 보고 들은 견문록 이걸 바탕으로 해서 진설한 사람이 썼다고 이렇게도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음. 음.
근데 그 맨 처음에 관리가 이제 들린 곳이 그 대방을 떠난 다음에 그것이 외인이 있는, 외인이 사는, 사는 북한 북쪽 해안인
네. 네.
구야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음, 음.
외인이 들어옵니다. 그게 외인이 살고 있는 김해에 외인이 살고 있다는 게 삼 세기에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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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 같은 저 그러니까 그 위지 한전에는 이 동록이 이제 삼한, 삼한제 진한 중에 이제 하나인데 거기에 이제 그게 그 현재 동래시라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음. 동네.
근데 그 바로 옆에 외인이 있다.
음. 부산 동네 근처에.
그러니까 거기도 외인이에요.
네. 음.
아니, 아니 외인이라고 하면 일본에 있는 건너온 사람, 일본 사람 외인이 그때 당시에 이제 외나라니까 그 사람들한테는 이게 또 무슨 소린가.
그렇죠. 일본에서 건너온 사람들. 네. 네. 음, 음.
그런데요, 거기에 또 이제 이런 저 내막이 있다 하는 것은 이제 오늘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죠.
음. 음, 음, 음. 네.
근데 그것에 앞서서 복천동 고분 십일 호 이것이 한 상당히 오래됐더군요.
네.
발굴된 지가.
음.
그게 이제 그, 그, 그 결과를 보면요. 어, 거기 전에 이제 그, 그 고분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그 이제 그 임나가라에 대한 역사를 갖다.
네. 음.
근데 임나가라가 부산에 있었던 거거든요.
음, 음, 네.
있, 있었던 거거든요. 조바라 또는 종발성이라고 한자로 적혀 있는 이 성이 바로 임나가라가 에 있는 성인데 그게 이제 현재는 하단으로 되어 있는 부산 그 뒷동산 거기 있는 산, 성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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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거기 전에 삼 세기에는 그러니까 우리 지 한자를 같으면 외인이 살고 있었다 하는 곳이겠고, 이제 그게 삼백육십구 년 되면은 어, 요전도 말씀드렸지만은 백제 건초왕 이때에 이제 그 가야 일곱 나라를 치지 않습니까?
음. 네.
그때에 수군을 갖다 댄 사람이 임나가라.
음.
임나가라의 이제 우두머리를 갖다가 이제 백제가 넌 좀 커다란 이바지를 했다.
음.
이 평정 전쟁에. 그래서 하사한 것이 칠지도다.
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칠지도에 왜왕지에 하사했다 이렇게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임나가라가 이 지금 하단시에 있는 <laughs> 종발성 조바라, 소, 뭐 초라라고도 하고 조바, 소바라라고도 하고.
음. 음.
근데 거기 나라 임나가라죠. 거기에 임금입니다. 이게 왜왕 지로 돼 있어요.
음.
왜왕이에요. 왜 사람 있는 곳에 왕이다 이런 뜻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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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부산에 왜가 있다.
음.
여기도 나와요. 이건 저, 이건 삼백칠십이 년 정도의 하사한 칼이랍니다.
음.
그때 당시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그러면 삼 세기에도 외인이 있었다.
음.
또 사 세기에도 외인이 있었다.
음.
근데 그 다음에 사백 년, 십사 년에 이제 그 광개토왕 비를 갖다 세웠다고 그러는데, 그 비문에 보면은 사백 년대에 광개토왕이 오만 년은 기병 갖다 남쪽으로 근데 신라가 이제 공격에 빠져가서 살려달라 해서 보낸 저 기마병 오만 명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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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달려왔어요. 그래서 쫓아와서 쫓아오니까 이 성에 왜가, 외인이 잔뜩 있더라.
음.
그 쫓아가 보니까 그 쫓아간 에서 이제 그 귀복한 성의 이름이 뭐냐면은 조바라에 있는 임나가라의 조바라 성이다.
음. 음.
이런 얘기가 또 그러니까 사백십사 년 광개토왕 비에도 나옵니다.
음.
오 세기 얘기죠. 그러니까 그럼 삼, 사, 오 세기 다.
음.
그러면 거기에 외인이 살고 있었다. 이런 얘기가 되지 않습니까?
음, 음,
이제 그때 사백십팔 년까지는 이제 백제 아니 신라의 그 저 누굽니까? 음, 실성왕이 외인에게, 외인이에요. 외인에게 볼모를 거기 신라 왕자를 주면서 강화를 해요.
음,
그러니까 외인들이 또 쳐들어와요.
음, 음, 음.
거기도 또 왜가 돌아와요.
예.
그게 사백십팔 년에는 그러니까 신라군이 거기서 쫓겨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때 이제 볼모로 갔던 볼모가 그러니까 그 신라 왕자가 이제 그 갇힌 데서 도망가거든요.
음,
그래서 그 분풀이로 그 지키고 있던 말하자면 그 사치히코라는 그 외 장수가 쳐들어와가서 이 신라군을 갖다 몰아낸 것 같아.
음, 음.
그때부터는 또 이제 어떤 국절인지 또 백제 차지가 됩니다. 그 뒤로는. 그러면은 그때에도 그러니까 이게 사백십팔 년이에요. 그러면 오 세기 때에도
왜가 존재했다.
또 왜가 존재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백사십 년, 삼십 년경에 발, 이, 이, 지었다고 생각되는 고분이 바로 복천동 고분 십일 호입니다.
음,
그러면은 거기서 나온 게 뭐냐? 십일 호입니다.
네.
거기서 이제 그 토기도 잔뜩 나왔지만은 동의세, 동의세라는 건 이제 그때 당시 삼 세기에서부터 시작해서 김해를 중심으로 해서 한창 그 쇠무역으로 이게 아주 활발했던 그 당시거든요.
음, 네. 음,
그때부터 계속해서 이제 쇠장사를 많이 한 것 같아.
음, 음, 음,
그게 이제 그래서 이 김해, 그러니까 구약 있던 사람들이 이제 배를 타고 낙랑까지 왔답니다.
음,
동쪽에서 예나라까지 오고 일본으로도 물론 가고 막 수도에서 이
음, 음. 그냥 동해, 서해, 뭐 다, 네, 남해 다 진출했네요.
남해 뭐 일, 규슈 이쪽까지 거기서 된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 떵떵거렸죠 그때는. 그런데 복천동 고분 사백삼십 년경에 지었다는 그 무덤 십일 호입니다.
네.
여기서도 그게 무덤이 나와요.
아, 동의세가.
동의세가.
음,
그러니까 여기도 한복 봤다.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그때 여러 가지 이제 뭐 갑옷도 나옵니다.
음,
그런데 이제 하나 말씀드릴 것은 이 십일 호 고분이라는 것이에요. 우물 파가지고선 구덩이를 파서 그 대부분은 저 그 주인 우두머리 이가 묻혀 있고 그 옆에 조그맣게 또 딸린
음, 음, 음,
그 덧널이 있어가지고 거기에는 저 순장한 사람 갖다 묻혔다 이렇게 됩니다.
음, 음. 순장을, 예.
그게 그 무덤의 주인은 이 김하용의 갑옷 투가 나오고 여기 그 딸내 무덤에서는 보병용 갑옷 투가 나왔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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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이, 그 짐작은 이 순장된 이 사람이 무사였다. 그 외에 또 저, 어, 뭡니까? 그 순장한 사람 두 사람 더 있고.
이게 호위무사 역할을 했겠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당시에 이제 순장이 돼 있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고 또 꽤 지금 그 이 십일 호 고분에 순장이 됐는데 또 하나 재밌는 게요.
음,
말씀드린 고소가리, 왕관, 아주 단순 조촐하고 이제 뭐 달린 것도 별로 없고 그렇지만은 하여튼 이런 식의
네, 네. 꽃처럼 생겼네. 네, 네. 음,
고소가리가 나왔는데 문제는 이겁니다.
음,
거기 비슷한 것이 대성동 고분 이십구 호, 아까 말씀드린 그러니까 그, 그 구리솥이 나온 또는 북방 그러니까 민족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무덤 이 똑같은 고소가리가 나오고 여기서도 순장이 됐고 뭘 뜻합니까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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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 두 군데의 결례가 뭐 비슷하지 않았겠는가?
음, 음,
한 집안이 아니었겠는가? 아니, 그래도 아까도 내내 말씀드렸지만 여기 그러니까 김해에도 외인이 있었고 또 이 부산에 있는 임마가에도 외인이 있고 한 통이에요.
음. 부산에도, 음,
어찌 된 겁니까? 아, 또 왜 외인이에요? 근데 나온 유물로 봐서는 저다 제 짐작에는 미치 이주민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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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치에서 온 사람인데 북방에서 온, 부여에서 온 사람들이니까. 구리솥이니 뭐, 뭐, 그 순장했다든지.
음, 음,
그런데 그러니까 이 백오십 년 차이가 나거든요. 이십구 호고 이제 십일 호고. 그러면은 비슷하다고 그러거든요, 왕관이.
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계속해서 같은 그러니까 그 복천동 고분에 이번엔 일
음.
호가 있는데 일 호에서도 이제 그 덧널 무덤에다가 이제 그 나온 거 보면 뭐 동의서가 이번에는 백 개.
어이구,
거기서도 고소가리가 나와요.
음, 음,
그것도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토기라든가 뭐 잔뜩 나왔는데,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 어, 그러니까 같은 복천동 고분인데 하나는 십일 호, 일 호. 근데 연대가 한, 이거는 오 세기 말이랍니다.
음.
그러니까 한 오십 년 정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거기서는 순장이 없었대요.
음.
그래서 그러면 이 외인이 누구냐?
음.
아니, 외인이면 북규슈에 있던 그 야마토 나라의 외인일 텐데, 그래서 여기가 지금 저, 그 핵심인데요.
음. 음.
그러면은 이 야마토 규슈에 있던 외나라의 외인은 누구냐?
음.
그거 살펴봤거든요. 근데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벌써.
그렇죠. 늘 말씀하셨죠.
뭡니까? 힘있권, 힘있권 누굽니까?
배, 저기 쪽 미치나라.
예.
네.
미치나라가 거느렸던 마한에 힘이라는 나라에서 왔다.
네. 네. 서천 쪽.
그 증거, 예, 그 증거는 또 뭐냐?
네.
하면은 거기도 순장이 백 명이나 돼 있다고 그래요.
오,
그리고 거기에 벼슬 보면은 뭐 이다수르라는 저 그런 저 그 남동생이 이도국의 이제 국왕이었었는데, 이다수르라는 저 말하자면 유주 자세에 버금가는 그러한 좀 막강한 권위를 가진, 권한을 가진 그런 벼슬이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음. 근데 이다수르가 또 뭐냐? 그러니까 미촐, 미치나라 또는 백제, 이 나라의 달솔, 대솔,
음. 음.
이게 다수르거든요. 이대로 표기해 보면은, 풀어보면은. 근데 같은 그러니까 벼슬이 있는데 이제 뉴욕이, 뉴욕에서 온 사람이 이제 뉴욕으로 붙이듯이 여기도 이를 붙여서 이다술이라 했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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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뿐 아니에요. 다른 그 벼슬 이름도 우리말로 이렇게 이제 풀이되는 경우가 이제 많거든요. 이게 분명히 이 말하고 이제 그 말하고 이제 같고 거기서 왔고, 그런데 또 하나 결정적인 그 증거가 있습니다.
음.
뭐냐면 저 군화, 그러니까 그 히미코 여왕이 세운 나라 야마토 나라의 그 왕도 수도가
음. 네.
그 나국이라고 있는데 지금 현재 후쿠오카의 남쪽에 있답니다. 이, 그 이제 유적이.
음.
그런데 그 남쪽에 히미 국고라는 사람이 세운 군화국이 있었다고 그래요.
음. 음.
그것도 말씀드렸는데, 뭐냐면 히미 군화 하면은 히미 국고, 히미 국고, 히미고 다 같은데 구가 다르거든요.
네, 네.
큰 집안이다, 이거는.
음.
여기도 마찬가지 힘에서 왔다. 그런데 더 결정적인 것은 이 두 나라가 싸웁니다. 사백, 아, 그러니까 이백사십육 년경에. 그러니까 군화, 그러니까 군화 나라가 저것은 물러서 가서 궁시 어디냐 하면은 현재 구마모토 현 다마나시입니다.
음,
다마나 하면 뭐예요? 상나요? 다마나, 다마라.
음.
다마라가 뭡니까?
다물.
뭐예요?
백제의 일종의 군현.
그 전에는 미치 나라 사람들이 즐겨 쓰던 지명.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미치 나라하고 관련이 돼요.
음, 음.
그러니까 다마나, 다마라.
다마라, 다물.
거기서 이제 백제의 왕조가 들여다가 거기에 이제 확기, 우두머리를 또 세웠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아니, 그렇다면 구마모토도 구마 하면은 군화가 구마가 됐다 하는 짐작도 할 수 있고, 이런 모든 정황을 봐서 제 짐작입니다만은 이 군화나라, 힘이 국고가 세워진 이 군화나라가 다마나에 결국은 저 패전 후에 이제 가서 자리 잡은 곳이고, 그 사람들이 결국 미치 사람의 미치의 이주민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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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거기에 이제 뭐 힘이 국고가 큰 집이고 이건 작은 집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다 희미에서 왔고, 그게 이 야마토로 나라의 주류 엘리트는 누구냐?
음, 음.
미치 이주민이다.
미치 사람들이 미치가 가서, 예,
그러면 이 사람들을 외인이라고 그랬어요.
음,
그럼 뭐 외인 equals 미치 이주민.
네,
그러면 김해에 있는 외인 equals 미치 이주민.
그렇죠. 초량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미치 이주민이 일본으로 갔다가 다시 건너왔을 가능성이 건너진 아니고, 아하,
부산에 <laughs> 또 미치 이주민. 그러면 어, 아니야, 건너간 게 아니라 가는 길이니까 떨어져 있고 이제 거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그랬겠죠. 그 여긴 장사 잘 돼.
음, 음,
왔다 갔다 하면서. 네. <laughs> 그러니까 뭡니까? 결론은 예.
미치,
고소가리가 나온 대성동의 고분에 있는 묻힌 분이나 복천동 고분 십일호나 일호에 묻힌 외인이나 그 외인이 그 외인인데 규슈의 외인 다 한 통이야.
음, 음, 복천동의 고분에 있는, 예, 예, 동족이다. 어, 네, 네, 음,
한결이에요. 미치 이주민이다.
음,
아, 이 놀라운 얘기를 갖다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저도 김해 김씨지만은 김해 김씨가 그런 게 김수로왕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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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해의 임금이었었는데, 아, 임금이 두 분입니까?
음, 음,
한숨이지. 그 사람은 그 사람이죠.
음, 음, 음,
그게 바로 또 위지 한진적에는 센치, 다섯 명의 센치, 진치라는 이름을 가진 김해의 가야의, 아, 구야 나라의 센치, 이분이 바로 그 자손이 이십구 에 묻혀 있고, 또 그 한 결애인 그 부산에 그 이제 그분들의 그 주인들이 역시 한 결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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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치 주민이다. 그래서 결국은 한 흐름이 부여에서 시작해서 미추홀 거쳐서 이쪽에도 백제가 되고, 그 다음에 흘러가서는 그 대성동 김해가의 이제 김수로왕 집안도 되고, 또 부산에 있는 왕도 되고, 넘어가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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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넘어가서 이제 일본 가서 김해 가서, 응,
김해 가서 이제 김해가 아니고 규슈 에이 빈고영에서 왕이 되고, 그게 끝이 아니에요.
규슈, 음, 음,
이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임나가라, 그러니까 있던 그 부산 내 그, 그, 그러니까 백제의 가야 평정 때 이바지한 수군을 대가지고선 그때 우도면서 외황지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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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외황지가 거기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소문이 퍼져가서는 그러니까 나라 분지 지금 나라가 있는 나라 시가 있는 그 남쪽에 거기에 가 있는 이주해 간 미치 이주민들 이 양들 이 양반을 불러들여요.
음, 네, 네, 음, 음, 음,
거기 왕이 돼. 거기 일본 서기에는 저 수진천황이 됩니다.
어,
근데 외황지가 거기 갔어요. 그러면서 거기에 있던 저 왕이 돼가지고서는 그래서 저 삼백구십육 년에 고구려가 쳐내려올 때 망명해온 공주의 그러니까 후왕 백제, 그러니까 거기 오진천황이 되지 않습니까?
음, 음,
나를 선양받아가지고선. 그런데요, 그 수진천황 외왕지에 대한 저 일본서기엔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수진천황 때에 모노노베시라는 시족의 선조를 데려다가 굿을 해요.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 유행하던 염병이 가라앉았다.
음,
그게 지금 현재 일본의 가장 오래된 신사 신궁의 시작이다.
음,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뭡니까? 외왕? 부산에 있던 외왕?
음, 음, 음,
미치 이주민? 거기 가서 거기서 또 시작한 것이 거기에 이제 이 민, 종교 풍속인데 현재까지도 그게 전수돼 있거든요.
음,
이 사람들이 미치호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돼 이 미치 이주민.
음.
그러니까 이 뻗어나간 줄기가,
윤곽이 이제 다 이제 잡히네.
어, 그러니까 이게 큰 흐름이 됐어요.
예, 네, 네, 네.
이 그거에 이제 고각, 고분의 중기가 바로 이런 그 고분이다.
음, 음, 음.
요 말씀 드리고 싶었던 거죠.
증거도 확실해졌네요, 이제.
이제는 좀, 아니, 한두 개가 아니고 참 얽혀서 얽혀서, 얽혀서 얽혀서.
네, 네, 네. 자꾸 나오니까, 예, 예.
더 있겠죠. 그걸 찾는 것이 지금 제
음.
그 욕심입니다. 오늘 또 이 정도로 고소가리에 대한 말씀드렸습니다.
예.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이것을 누가 알까? 나는 미처 몰랐네. 나는 미처 몰랐네.